성경이야기 예수님과 동방박사. 이 사람은 예수님이에요. 나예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에요. 자라면서 엄청난 일들을 했지요. 으흥. 땅에서의 부모님은 마리아와 안녕 요셉이에요. 안녕. 예수님은 말구유에서 태어났어요. 베들레헴에 예수님 가족이 머물 방이 없었거든요. 베들레헴은 유대라는 나라에 있어요. 이곳은 헤롯 왕이 다스리고 있었어요. 어느 날 동방의 박사들이 예루살렘에 있는 헤롯 왕을 찾아와 물었어요. 헤롯 왕, 유대에 새로 태어난 왕은 어디 있나요? 우리는 그의 별을 보고 경배하러 왔어요. 헤롯 왕은 다른 왕이 태어났다는 이야기를 듣고 매우 화가 났어요. 모두 나가! 너희는 남아! 헤롯은 모든 제사장과 서기관들을 불렀어요. 그 왕이 어디에서 태어날까? 저 알아요. 오래전부터 선지자들이 왕이 올 거라 말했어요. 그들이 항상 말했어요. 세상을 구원할 왕이 베들레헴에서 태어날 거라고 했어요. 그들은 헤롯 왕에게 말했고 헤롯 왕은 동방박사를 쫓아가기로 했어요. 에헤. 헤롯 왕은 조용히 동방박사들을 만났어요. 그리고 별이 처음 나타난 날을 물었어요. 어, 좋아. 헤롯 왕은 동방박사들에게 말했어요. 베들레헴으로 가서 조심히 왕을 찾아라. 왕을 찾으면 돌아와서 나에게 말해. 그럼 나도 함께 가서 왕을 경배할게. 음, 알겠어요. 그래, 잘 가. 그렇게 헤롯은 조용히 유대의 다른 왕이 어디 있는지 알아 죽이려고 했어요. 동방박사들은 길을 떠났어요. 동쪽에 떠있는 별을 따라 베들레헴을 찾아갔지요. 마침내 별이 예수님이 있는 곳 위에 멈췄어요. 동방박사는 무척 기뻤어요. 오! 그들은 집 안으로 들어갔고 마리아와 아기 예수님을 만났어요. 어, 안녕. 반가워요. 그들은 예수님께 엎드려 경배했어요. 잠깐만요. 그들은 왕을 위한 특별한 선물을 준비했어요. 선물은 황금과 유향과 몰약이었어요. 하나님께서는 동방박사들의 꿈에 나타나 돌아갈 때 헤롯 왕이 있는 예루살렘으로 가지 말라고 경고했어요. 대신 하나님이 알려주는 방향으로 집에 가라고 했어요. 동방박사들은 하나님이 알려준 방향으로 갔어요. 그리고 천사가 요셉의 꿈에 나타나 말했어요. 일어나! 헤롯 왕이 예수를 죽이려고 하니까 마리아랑 예수를 데리고 애굽으로 가. 그날 밤 요셉은 마리아와 예수와 함께 애굽으로 갔어요. 그들은 헤롯 왕이 죽을 때까지 애굽에서 지냈어요. 그리고 안전하게 이스라엘로 돌아왔어요.
살았다. 그들이 돌아왔을 때 천사가 새로 된 왕 헤롯의 아들을 조심하라고 했어요. 여기 말고 저쪽으로 가자. 요셉과 가족들은 갈릴리로 갔어요. 나사렛 마을에서 새로운 집을 구했죠. 마음에 들어? 네. 여기로 할게요. 아기 예수는 여기서 잘 자라 하나님께 예수님을 위해 계획하신 놀라운 일들을 했답니다.